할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할머니 마사지 하러 왔어요. 할머니
네.
마사지 누구랑 받으러 왔어요?
네.
누구랑 왔어요?
손자 왔어요.
손주랑 왔어요? 아유, 손주분이 잘생겼네. 누구 닮아 이렇게 잘생겼어요?
우리 손주 잘생겼어요.
누구 닮아서 잘생겼어요?
우리 아들.
우리 아들? 그 아들 잘생겼다면서요? 아들이 몇 명 있어요?
네.
아들 4명 있어요. 아들 중에 누가 제일 키가 커요?
우리 뭐 그거야.
누구야?
큰아들.
큰아들이 키 제일 커요? 누가 제일 키가 작아요?
막내.
막내. 누가 제일 똑똑해요?
다 똑똑해요.
누가 제일 몸이 약해요?
안 약해요.
안 약해요? 누구 닮아서 몸이 그렇게 세요? 할머니 마사지 진행해 드릴 거고 시간당 5만원이에요. 5만원.
네.
5만원 주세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카드 주세요, 카드. <laughs> 아유, 호강이시네. 마사지도 받으시고. 아들 잘 키워서 그런가 봐요. 어렸을 적에 누가 제일 예뻤어요? 아들 중에?
우리 큰아들.
큰아들이 제일 예뻤어요? 누가 제일 못생겼어요?
우리 나, 뭐, 내 둘째 아들.
둘째 아들이 제일 못생겼어요? 둘째 아들이 못생겼어요. 잘생겼던데. 둘째 아들이 못생겼어요? 자, 이제 반대손 할 거예요. 자. 할머니 옛날에 뭐 했어요? 무슨 장사 했어요?
장사 안 했어.
장사 안 했어요? 약수동 가서 야채 팔았잖아요. 약수동에서 야채 팔았잖아요. 야채 팔았어요? 그리고 또 뭐 했어요?
동부 샀지.
동부?
동부도 샀지.
돈 보태서 샀어요? 뭐 샀어요? 뭐 샀어요, 할머니?
베개 바꿀게요. 에이차, 에이차. 편하다. 야채 가게 하다 뭐 했어요? 야채 팔다가 뭐 팔았어요?
아빠, 알아서.
마사지 아파요? 죄송해요 할머니, 살살 할게요. 5만원 다시 줄게요. 할머니 5만원 다시 줄게요. 에. 어휴, 무릎에서 우두둑 소리가 나네. 할머니 어디가 안 좋아요? 어디 몸이 안 좋은 데 있어요?
지사가 안 좋아.
죄다 안 좋아요? 그럼 제일 좋은 데가 어디 있어요? 없어요? 어? 어디 가요? 왜 움직여요? 할머니 왜 움직여요? 어? 왜 다리를 갑자기 들어요? 발 아파? 살살 할게요. 미안해요. 할머니 무슨 생각해요? 화장실 가고 싶어요? 뿡! 할머니 뿡! 뿡 했어요. 운동하니까 소화가 돼요. 아, 왜 자꾸 움직여요, 할머니? 할머니 잘 거예요? 침대로 갈래요? 마사지 할 게 많은데요? 5만원 안 아까워요? 여기 아파요? 안 아파요? 할머니 숨 크게 쉬어, 크게. 할머니 힘들어? 말을 너무 많이 했어? 할머니 말을 너무 많이 했어?
마사지 할 게 많은데 할머니. 아우, 할머니 피부가 고와요. 할머니 피부가 고와요. 애기 피부예요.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요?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요, 할머니? 원래 좋아요? <laughs> 할머니 침대로 갈까요? 테레 볼 거예요. 할머니 잘래요? 알겠어요. 할머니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할 거예요.